안녕하십니까. 자본주의 플레이북입니다. 전공의 사태를 지켜보면서 요즘 좀처럼 해결이 잘 되지 않고 우리가 받아오던 의료 서비스의 새로운 기준으로 재정립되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 지상 매체를 통해 응급 환자가 응급실 뺑뺑이를 돌다 결국 사망했다는 소식을 자주 접하게 됩니다. 우선 저도 매우 안타까운 심정으로 이루 말로 표현하기 어렵고 돌아가신 고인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사실 응급실 뺑뺑이는 어제 오늘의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과거에도 지속적으로 발생했으며 최근 전공의 사직 사태로 인해 문제점이 수면 위로 드러났다고 생각됩니다. 자, 그럼 원인이 무엇인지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병원은 환자를 치료하는 곳인데 왜 환자를 받지 않고 돌려보내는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생각할 수 있는 수준에서 생각해 보면 두 가지 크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응급실 병상이 없어서이고, 두 번째는 응급으로 돌아온 환자를 치료할 의사가 없어서일 것입니다. 요즘 일어나는 대부분의 문제는 두 번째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 중에 응급외과적 수술을 하는 의사가 주말 야간에 수시로 응급 환자를 보는 사명감을 가지고 본인을 희생해가며 진료 및 수술을 하는 의사가 많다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에도 병원과의 한 시간에서 두 시간 거리에 있어야 한다는 규정과 일종의 당직 같은 개념으로 의무적으로 응급콜을 받아야 한다는 응급의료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의무적 공급은 모든 수요를 충족시킬 만큼 충분하지 않을 것이고, 자발적인 공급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응급실 의사 부족은 만성적인 상황이 계속 연출되고 응급실 뺑뺑이는 더욱더 심해, 심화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대학병원 응급실은 전공의가 없어서 환자를 처음 스크리닝, 스크리닝하고 체크하는 것조차 어려울 것이고, 수련, 수련병원이 아닌 준종합병원의 주말 야간 응급실은 사실 당직 의사가 없기 때문에 제때 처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가 위에서 자발적인 공급이라는 표현을 사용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이 전제되어야 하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저는 명예와 그에 걸맞는 보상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전공의를 최저시급 수준으로 사용하며 월드 클래스의 의료 서비스를 구축해왔고, 이를 바탕으로 늘어난 환자를 대학병원은 만성 적자인 상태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해왔으며 부대 시설 사용으로 수익을 남기는 기형적인 운영 구조를 양산하게 되었습니다. 필수 의료에 대한 수가 조정은 과거, 과거에 이루어졌어야 했, 문제가 없었으며 이미 상당히 많이 늦은 시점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의대 정원을 통해 이런 필수 의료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시작은 돈 더 주면 잘할 수 있는 사람 충분히 많이 있는데 그러지 않고 의사 더 만들어서 그거 하게 시키겠다, 이런 뜻으로밖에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설령 의사가 늘어났다 치더라도 새로 들어온 의대생들이 의사가 되고 나면 생각이 어떻게 바뀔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화장실 들어가기 전이랑 나올 때 기분이 다르듯이 말이죠. 응급 필수 의료의사가 그분들이 늘어난 의사, 의대생들이 응급 필수 의료의사가 될까요? 전 아니라고 봅니다. 이는 근본적인 문제 해결과 관심 없는 정치인들의 표심 공약의 결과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사실 국민들 얘기 듣고 뭘 추진해서 잘 된 거 있나요? 예를 들어 청계천, 경부고속도로, 한강고수부지, 국민들이 청원해서 만들어진 건가요? 헨리 포드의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스티브 잡스도 이 말을 가장 좋아한다고 한 적이 있고요. 마차 타는 사람에게 무엇을 원하냐고 물었으면, 물었다면 더 빠른 말을 원한다고 했을 것이다. 이 말은 사람들이 항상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을 정확히 알지 못할 수 있으며 혁신적인 제품이나 서비스는 기존의 수요를 넘어서 새로운 가치를 제공할 수 있다는 의미로 자주 인용되는 것입니다. 포드는 이 말을 통해 혁신의 중요성을 강조했고 단순히 기존의 것을 개선하는 것보다 더 나아가 완전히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의료의 이런 혁신성까지 사실 기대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정치적 이해에 이용되는 소재로 사용되는 건 부적절하다고 생각하는 게 저의 의견입니다. 인간의 생명을 다루는 문제에 정치적인 요소가 들어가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의료 서비스는 공공재 성격이 강해서 비영리 조직으로 운영되고 국가에서 많은 부분을 관리, 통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 그렇게 할까요? 헌법이 보장하는 국민의 살 권리를 보장하기 위함이 아닐까요? 저는 비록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얘기가 좀 장황하게 흘러갔는데요. 이쯤에서 해답으로 한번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해답은 의사에게 명예와 보상을 제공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보상은 상당히 중요한 동기부여와 자본주의를 돌아가게 만드는 기본 원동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명예부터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요즘 사회 분위기는 모두 의사를 이기적이고 돈만 밝히는 집단으로 각인시키고 있지요. 이런 상황에서 자부심과 명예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의사는 점점 줄어들 것입니다. 아직도 많은 국민들은 자신보다 더 많이 벌고 더 좋은 곳에 살고 더 좋은 옷을 입고 다니는 것에 대해 시기하고 질투합니다. 그래서 수준보다 좋은 차를 타고 수준보다 훨씬 무리해서 좋은 옷을 입고 더 좋은 식당, 레스토랑을 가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그 도, 돈이 그만큼 벌어들일 수 없고 수입이 그만큼 되지 않기 때문에 일회성에 그치는 경우가 대다수일 것입니다. 그 일회성에 그친 경험을 마치 일상인 마냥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자랑하고 사람들이 좋아요 하는 것에 만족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자체를 비판하고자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의사라는 직업을 돈으로 단시간에 쉽게 사서 자랑할 수 있다는 게 아니라는 걸 강조하고 싶습니다. 저는 지난 영상에 의사 되는데 걸리는 시간을 언급한 영상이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십육 년에서 십팔 년 걸리는 전문의를 너무 쉽게 생각하는 사회 풍토가 형성된 것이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제 영상 댓글 중에 의사만 주말 야간에 고생하는 게 아니라 환경미화원도 새벽에 고생한다고 적힌 걸 본 적이 있습니다. 물론 환경미화원이 새벽에 고생하시는 걸 부정하고 싶은 마음은 추호도 없습니다. 하지만 논지를 이해하지 못하고 비교해서는 안 될 부분을 비교하여 결론 짓는 어리석음은 비판받아 마땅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제발 그런 분들이 안 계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는 국민 대다수가 자기 전문 분야가 아닌 영역에서는 무지하다고 어리석다고 생각합니다. 모두가 자팍다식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본인을, 본인의 무지함을 깨닫고 인정할 때 사회는 비로소 한 단계 더 발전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에겐 가장 유명한 소크라테스의 말이 있지 않습니까? 너 자신을 알라. 저는 이 말을 상당히 좋아하고 저 자신을 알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사는 것 같습니다. 다시 보상 이야기로 돌아가겠습니다. 의사가 이천에서 삼천 정도 받을 만하다고 제가 이야기했지만 실상은 이 정도보다 못 버는 의사가 매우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대학병원 교수들은, 교수님들은 이 금액과 거리가 멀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말해 모든 의사가 고소득이 아니라는 것이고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개원가는 잘 되는 병원, 안 되는 병원 다 따로 있습니다. 아시지 않습니까? 환자 없는 동네 의원도 있고 늘 가면 환자 많은 동네 의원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학병원 교수는 돈보다는 명예를 더 중요시 여긴다는 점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응급실 뺑뺑이 없이 응급 환자를 살리기 위해서는 관련 전문의, 즉 응급외상, 뇌졸중 전문의를 상시 응급실에 대기시키고 응급콜 의사 수를 늘리는 거겠죠. 지금은 아무도 하고 싶어 하지 않는 그런 필수 응급의료과들입니다. 왜 이렇게 된 걸까요? 속된 말로 고생은 죽으라고 하고 돈은 안 되니까 으로 저는 정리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제 명예도 없어지고 돈도 안 되네? 그럼 누가 이런 걸 해야 할까요? 의사들도 현타가 오지 않겠습니까? 제 방에 물이 조금 셀 때는 작은 나뭇가지로 막을 수 있습니다. 이를 방치하고 제 방이 터지면 전체를 다시 쌓아야 합니다. 다시 쌓는 건 시간과 돈 들여서 한다 치더라도 터진 물에 홍수 피해 입게 될 죄 없는 국민들은 어떡하라고 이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참 답답한 것 같습니다. 지금 제 방에 균열이 많이 생기고 있고 곧 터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타까운 마음으로 몇 마디 또 드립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